공부할 기회가 없던 친구들을 위해서 야간 학교를 운영했던 김홍철 대표. 그때의 보람을 잊지 못해서 학원 업계에 발을 들여놓은 지 벌써 30년이 됐습니다. 이제는 학생들의 수업뿐만이 아니라 생활 관리까지도 함께하기 위해서 기숙 학원을 운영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진정성 있는 교육은 기본, 학생들이 공부에만 몰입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면서 관련 업계에서도 주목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김홍철 대표의 성공 이야기 들으러 지금 경기도 용인으로 함께 가보실까요?
이번에 제작진이 찾은 곳은 경기도 용인시. 교육에 대한 열정으로 유명한 꾼이 있다는데 교실부터 많은 학생들까지 여기 학교 같은데요.
안녕하세요. 저희가 꾼 찾아왔는데요.
네네.
혹시 교장 선생님 어디 계세요?
아, 저희는 그 교장 선생님 아니고 대표 선생님은 지금 3층에 계십니다.
선생님이 알려준 대로 꾼을 찾아가 보는데 에이? 지금 이게 뭐 하는 거죠? 대낮에 단체로 의자에 앉아 숙면을 취하고 있는 학생들. 거기에 진지하게 무언가 설명을 하는 선생님까지? 아니 도대체 지금 이게 무슨 상황이에요?
자신의 몸을 완벽하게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자신의 몸과 마음은 더욱더 건강했습니다.
심리 안정 수업,
자신의 생각의 힘으로 자신의 몸은 더욱더 건강했습니다.
다른 말로 성공 심리라고도 합니다.
자신의 생각의 주인이 됩니다.
꾼의 학원에 이룰 수 없는 목표란 없다. 교육에 진심을 담은 꾼 김홍철 대표. 수업이 진행되는 모습을 한참이나 바라보는 꾼. 그런데 성공심리 수업이 뭔가요?
학생들이 기숙학원에서 생활하다 보면 스트레스가 엄청나게 많습니다.
항상 새로운 그 자신의 임상되어 올 때마다 요구도
그런데 이 스트레스를 풀 수 있는 게 바로 이 프로그램입니다.
새로운 물건이 임명되어 올 때마다 항상 자신의 백사에게 따져 묻는 있습니다.
또 스트레스를 풀어야지 성적 향상도 자동적으로 이루어집니다.
이번에 온 그 물건은 운이.
기숙학원을 운영 중이라는 꾼. 학생들이 스트레스 없이 공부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기 위해 이렇게 매일 학원 내부를 순회하고 있다고요.
대학에 실패한 학생들이 와서 공부하는 곳인데 먹고 자고 공부하고 성적 또는 생활 모든 거를 관리받는 기숙학원입니다.
학생들이 공부에만 몰입할 수 있는 환경을 갖춘 곳. 현재 300명 이상의 학생들이 이곳에서 생활하고 있다고요.
상민이, 재훈이
학생들이 목표를 이룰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 꾼의 가장 큰 임무. 그래서 늘 학생들과 친한 관계를 유지하고 있답니다.
대박 났어요. 훈련할 때도 있잖아요.
수업 안 돼도 다 이름을 아시네요.
당연히 우리 학원 학생들인데 당연히 알죠. 이거 저만 아는 게 아니고요. 저희 교직원 다 합니다. 아이들 이름을요.
두 번째 도전인 만큼 비장한 각오로 공부하는 학생들. 문제는 이 의지가 수능까지 이어져야 하는 건데요. 그래서 꾼은 체계적인 학업 시스템을 만들었답니다.
일어나는 시간도 되게 체계적이고 자는 시간도 체계적이고 선생님들 같은 경우 관리도 되게 열심히 해주셔서 좋은 것 같습니다.
선생님들이 진짜 그냥 학원 학생이다기보다는 그냥 진짜 내 자기가 수능을 다시 본다는 생각으로 저희를 진짜 열정적으로 <laughs> 가르쳐 주시거든요.
한 번 실패한 학생들의 마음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 선생님이기에 수업 또한 굉장히 열정적입니다. 거기에 선생님들이 학생들의 성적을 책임지는 성적 실명제라는 시스템을 시행하고 있다는데요. 그런데 선생님들은 좀 부담스러울 것도 같은데?
물론 선생님들이 부담스러워 하시죠. 근데 결국은 학원은 학생의 주인이 아닙니까? 또 학생들이 성적이 좋아야지 저희가 의미가 있는 것이고, 그래서 결국은 여러 가지로 많이 힘이 들긴 합니다만은 많은 선생님들이 따라주시는 편입니다.
2층입니다. 문과 2반, 문과 2반, 임정현.
호명된 학생들이 가는 곳은 교무실? 그런데 한둘이 아니네요. 어느새 교무실이 학생들로 가득 찼습니다.
시간을 절약하기 위해서 질문 신청을 하게 되면 저희가 호출을 하게 됩니다. 근데 선생님 숫자하고 학생 숫자는 차이가 많아요. 그래서 이것을 효율적으로 극복하는 방안이 없나 고민 끝에 만들어낸 게 질문 제도.
학생들이 모르는 것을 해소할 수 있도록 질문 제도를 운영하고 있다는 꾼. 수업하랴 회의하랴 선생님들도 힘들 법도 한데 성심성의껏 알려주시네요.
학생들한테는 되게 절박한 부분이잖아요. 학생들의 이제 뭐 그런 부분들 마음들을 생각해 본다면, 예, 뭐 성심성의껏 해주는 게 맞지 않을까 싶네요. <laughs>
아이들 뭐 성적이 오르는 모습이라든가 아니면 나중에 좋은 결과로 좋은 대학 가면 그런 게 저희들 보람이고 또 저희들 일인 거래요 뭐.
열심히 공부하느라 배고픈 학생들이 오매불망 기다리는 시간, 바로 점심시간인데요. 우리의 꾼, 갑자기 주방에 들어가더니 식기 위생 상태부터 식자재까지 하나하나 꼼꼼히 살핍니다. 심지어 음식 맛까지 보는데요.
영양사가 보는 맛도 있지만 제가 보는 맛도 있고, 저는 이제 애들 입장을 대변해 줘야 되니까 제가 애들 얘기를 많이 들어요. 맛이 어떤지를. 근데 그걸 내가 확인을 해보고 그 다음에 이제 영양 선생님한테 말씀 또 드리고 하는 거죠.
학생들 먹는 것까지 하나하나 꼼꼼히 챙기는 꾼. 정말 의식주 모든 걸 신경 쓰고 있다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공부가 되려면 잘 먹지 않고는 안 되거든요. 제일 중요한 게 먹는 겁니다. 그 다음에 자는 거, 그 다음에 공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식사에 대한 거에 대한 것을 신경을 많이 쓰게 돼 있어요.
식사 시간 이후 이번에 꾼이 향한 곳은 매점입니다. 학생들과 이야기를 나누기 위해서인데요. 학생들과 스스럼 없이 소통하는 것. 이것이 바로 꾼의 교육 철학 중 하나랍니다.
교육자가 억지로 하는 교육보다는 자연스럽게 하는 게 좋거든요. 또 애들하고 친해 놓으면 애들이 많이 찾아와요. 찾아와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그게 가르치는 즐거움이에요.
사실 꾼의 이런 교육 철학이 싹튼 것은 아주 오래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학창 시절 야간학교 학생들을 가르치며 재미와 보람을 느낀 꾼. 그러다 자신의 꿈을 담아 학원까지 만들게 된 것인데요. 그런 꾼이 추구하는 단 하나의 가치가 있다고요.
결국에는 성적 향상입니다. 성적 향상이 되면 명문대 갈 것이고, 명문대 가게 되면 사회적으로 기여도 할 것이고, 그렇게 되면 저는 물론이고 저희 가족, 그다음에 우리 학원 모든 가족들이 행복하지 않겠어요?
모든 학생들이 행복할 수 있는 날을 위해 오늘도 꾼은 교육에 대한 열정을 불태웁니다. 그날 밤 늦은 시간에도 꾼의 학원은 여전히 환하게 불을 밝히고 있습니다. 힘든 스케줄을 소화하며 공부하는 학생들을 격려하고 피로에 지쳐 잠든 아이들을 깨우며 따뜻한 눈빛으로 격려하는 꾼입니다.
학원에서 진정성을 갖고 아이들을 대하게 되면 인성도 바뀝니다. 예를 들면 학원의 규칙, 규율, 이건 물론이고요. 실제로 외출을 나갔을 때도 부모님에 대하는 예의, 법도 이런 것들이 완전히 바뀌게 됩니다.
남다른 교육 철학으로 수십 년간 학원을 운영해온 꾼. 앞으로의 인생도 교육에 열정을 쏟을 계획이라고요.
명문학원의 잣대를 서울대 몇 명 보내느냐 또는 뭐 명문대학 입학률이 얼마나 이렇게 따지는데요. 저 개인적으로는 그것도 중요하긴 합니다만은 아이를 얼마나 많이 바꿔놨느냐, 가치관이든 생활 습관이든 학습이든 아마 이것이 중요한 잣대가 되지 않을까. 제가 말씀드린 진정성 있는 학원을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고 싶은 게 제 소망입니다.
학생들과 동고동락하며 교육 철학을 다듬은 꾼. 앞으로도 아이들을 위해 진정성 있는 교육 기대할게요.